장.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할렐루야. 정말 사랑이 많으시고 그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이 새벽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혹시 몸이 편찮으셔서 병원에 가서 진료 받아보신 체험들 한 번씩은 있으시죠? 몸이 너무 아파서 의사에게 가서 진료를 받으면 진료를 마치고 나서 의사가 약이나 또 그 치료하고 다스리는 방법을 적은 종이를 줍니다. 우리는 그걸 처방전이라고 그러죠. 처방전. 의사가 처방전을 주지 않으면 약사는 약을 만들어주지 않아요.
바울은 온갖 어려움을 겪으면서 몸살을 겪어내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서 정말 고린도 교회의 이 어려움을, 또 고린도 교회가 더 성숙하고 더 하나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한 지혜를 마치 처방전과 같이 이 고린도전서 13장으로 고린도 교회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기록했지만 사실 오늘 바울이 이 13장을 적어내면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고린도 교회에 너희들이 지금 겪고 있는 문제와 어려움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진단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처방전과 같습니다. 사랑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관심이 있는 주제죠. 문화, 예술, 학문, 그 어느 분야에서도 사람에 대한 또는 사랑에 대한 그런 관심과 지식과 노력이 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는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쭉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신앙적인 권면을 해오던 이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사랑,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8절에 있는 말씀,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이 말씀을 제목 삼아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사랑이 가장 본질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기억하고 사랑을 품고 사랑으로 살아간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우리가 사랑을 잃어버리고 사랑으로 살지 아니하고 사랑을 그 무엇이라도 대체하려고 한다면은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랑이 본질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고린도전서 13장은 사실 그 앞장인 12장 31절에서부터 시작되는 장입니다. 서로 자신이 받은 은사는 자랑하고 다른 사람이 받은 은사는 시기하면서 분쟁하고 다투던 고린도 교인들에게, 야, 너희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은사는 굉장히 더 깊고 더 큰 하나님의 선물이야. 은사의 깊은 영적 세계에 대해서 설명해 준 바울은 그 12장 마지막을 내가 너희에게 더 좋은 길을, 더 좋은 선물, 더 좋은 은사를 보여주마 라는 말로 12장을 끝내죠.
모든 은사보다 더 좋은 은사, 더 좋은 하나님의 방법은 뭐냐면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 이 문제와 이 어려움 가운데서 너희가 힘든 시간을 보내지만 이 힘든 시간에 가장 큰 원인이 있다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 가운데 있지 않은 것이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진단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여러 가지의 예시를 보여줍니다. 먼저는 1절이죠. 내가 사람의 말을 하고 또 천사의 말을 하여도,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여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대요. 방언은 대표적인 은사 중 하나죠. 여기서 사람의 방언은 사람들이 들어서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방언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외국어 같은 것도 사실은 방언의 일종이죠. 천사의 말은 사람들이 듣는다 할지라도 알 수 없는 하나님과 나와의 은밀한 교제를 천사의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언이, 어떤 방언은 들어서 이해할 수 있는 방언이 있고 어떤 방언은 그 사람과 하나님만 아는 방언이 있죠. 그렇게 방언의 은사를 가지고 방언을 한다 할지라도 그 방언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활용하지 않으면 그 방언도 무의미하다라는 거예요. 어떤 방언이든 그 방언의 은사를 가지고 사랑하지 못하면은 이것은 소리나는 구리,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소리나는 구리나 울리는 꽹과리 역시 우리나라에서도 굿판할 때 그런 금속성의 악기들을 많이 쓰죠. 이 당시에도 이방신들을 제사하는 신전에서 이방신을 부르는 의식 중에 하나가 이렇게 꽹과리나 소리나는 금속성의 악기들을 두드리는 거였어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그 은사를 가지고 사랑하지 아니하고 그 은사를 가지고 사랑으로 쓰지 않는다면은 너희들이 이방신 불러내려고 땡땡땡땡 되는 그 악기들의 소리와 다를 바가 무엇이냐고 사도 바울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언하는 능력, 비밀과 지식을 아는 능력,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구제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은 그 모든 것들은 그 가치와 의미를 상실하게 된다고 사도 바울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는 오직 사랑이 목적이 되어야 되고 사랑이 과정이 되어야 되고 사랑이 결과가 되어야 한다는 사랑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방언도 별거 아니고 구제도 별거 아니고 이런 뜻이 아니라 이 귀한 은사들이, 이 귀한 헌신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의미 있고 가치가 있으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결과를 맺어야 된다는 이야기. 왜 그렇습니까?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가장 큰 선물이기 때문이죠. 요한일서 4장 16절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과 사랑은 거의 같은 존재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모든 역사의 이유는 사랑이에요. 사랑이 아니고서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와 일으키시는 이 놀라운 역사를 설명하실 수 있겠어요? 흔히들 자녀를 향한 부모님의 사랑을 무한대적인 사랑이라고 그래요. 자녀에게 부모님은 아낌없이 주고 주어도 더 못 줘서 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왜요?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건, 그 사랑 때문에 오늘 힘입어서 우리가 믿음 가운데 성도라는 거룩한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이 아니고서는 성경은 설명될 수 없고 이해될 수 없는 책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깨달을 수 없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는, 정말 우리랑은 너무나 차이가 나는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되고, 그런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수 있는 놀라운 교제의 비결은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은 교회를 교회답게, 성도를 성도답게, 그리고 기독교인의 모든 행동들과 섬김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어주는 가장 강력한 힘이고 가장 강력한 능력입니다. 예전에 저희 본교회, 제가 나서 자랐던 교회에 저보다 몇 기수 위에 선배 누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 누님의 마음속에 너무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용서할 수도 없고 용서하고 싶지도 않아요. 이 사람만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고 어떻게 저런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나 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의 분노가 가라앉질 않는 거죠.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게 하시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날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나는 이 사람 하나 사랑하지 못하고 사는구나. 그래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계속했어요. 하나님, 사랑을 주세요. 나는 이 사람 사랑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어느 날 그 사람이 긍휼히 여겨지더랍니다. 하나님, 이 사람의 삶이 너무 불쌍해요. 근데 그 순간 이 자매한테 하나님께서 은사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방언도 주시고 환상도 주시고 지금은 목사님의 사모님이 돼서 열심히 사역하고 계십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태어나서 그 사랑으로 존재하고 그 사랑으로 살아갈 때 성장하고 성숙해요. 사랑이 본질입니다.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랑을 힘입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요. 다시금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살고 있는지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묻고 자신의 심령을 찬찬히 성찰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본질인 사랑에 우리의 신앙과 삶을 비춰봐야 돼요. 사랑과 삶을 비춰보는 신앙. 4절로 7절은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 주로 결혼식 때 많이 선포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 말씀이 신혼부부에게만 해당되는 말이겠어요? 그건 아니죠. 이 구절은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달하는 간절한 권면이고요. 또 동시에 고린도 교인들은 이 4절로 7절의 한 구절 한 구절을 들을 때마다 정신이 번쩍 나게 만드는 바늘로 찌르는 말, 잠언과도 같은 구절이고 잠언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 4절로 7절에 우리의 신앙과 삶을 비춰봐야 돼요. 이 구절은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부끄러움이었고 꾸짖음이었고 위로였고 성찰이었고 회개의 기회였습니다. 왜요? 고린도 교인들은 이 말씀대로 살지 못했거든요. 물론 이 덕목들을 하나하나 풀어보자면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고린도 교인들은 이 사랑의 구절대로 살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오래 참지 못했습니다. 온유하지 못했고요. 시기했고 자랑했고 교만했고 무례하게 행동했고 더 큰 이익을 얻고자 했고 분노했고 악한 말과 행동을 회개하지 못했고 불의한 일도 개의치 않고 저질렀고 진리에 합당하게 살지 못했고 인내하지 못했고 믿음으로 살지 않았고 마땅히 바래야 할 것을 바라지 못했고 헛된 것을 바랬어요. 자신의 감정이나 고난이나 고통을 인내하지도 못했어요. 이 구절들은 아름다운 사랑시라기보다는 내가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비추게 만드는 준엄한 권면입니다. 외우고 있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한 구절 한 구절에 오늘 나의 삶을 비춰보시기 바래요. 바울은 사랑이라는 것은 단지 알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삶으로 살아내야만 하는 거룩한 실천이라는 것을 이 4절과 7절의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살아내고 계십니까? 4절로 7절은 윤리적인 권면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랑이 과연 진실한 신앙인지, 거룩한 신앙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인지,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고 있는 통로와 같은 신앙으로 살고 있는지를 비춰보게 만드는 하나님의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분별하는 시금석이고 분쟁과 고난과 얄팍한 믿음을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처방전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이렇게 사랑하십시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이렇게 사랑으로 살아내 보십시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더해주시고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사랑을 깨달아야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돼요. 하나님 알기 원합니다. 더 깊이 만나기 원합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 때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가 되고 하나님의 행동들이 이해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응답이 기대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평생을 살아도 하나님을 온전하게 알 수 없는 한계적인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 영원한 가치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원인인 사랑을 알고 행하고 살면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돼요. 아유, 하나님이 이래서 나를 사랑하셨구나. 주님이 이래서 나를 위해 죽어주셨구나.
사랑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한 자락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8절에서 바울은 그렇게 단언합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전제죠. 사랑은 떨어지지 않아요. 그렇다면요, 다른 것들은 언젠가는 없어질 때가 분명히 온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 너희들이 그렇게 자랑하고 있는, 그렇게 얻고 싶어하는 이 은사도 주님 다시 오시면 다 무의미해지는 거예요. 그날은 완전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기에 우리는 부분적으로 체험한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체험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지만, 주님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신다면 이제는 우리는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알고 이해하는 그 완전한 믿음과 지식에 이르게 되는 날이 분명히 온다는 거죠. 그러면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부분적인 것들, 부분적으로 누리고 있는 이 선물, 은사들, 주님 다시 오시면은 그 의미는 거기까지예요. 오히려 더 큰 것을 주시기 위해 주님께서 오시기 때문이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 되는 사랑의 비밀을 알고 행하게 될 때에 11절은 어린아이와 같은 유치한 우리들의 생각과 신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성숙한 신앙이 된다라고 말해요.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지금은 내가 내 좋은 대로 행하고 유치하게 행하고 신앙의 깊은 부분을 살지 못하지만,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 사랑으로 살아왔던 사람들은 그 사랑으로 살아온 신앙과 삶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깊이 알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지만 그때는 모든 것을 안전하게 완전하게 보게 될 것이다라고 바울은 말해요. 지금이야 거울이 너무나 또렷하게 우리를 보여주죠. 근데 이 당시에 거울은 뭐냐면 청동을 매끈하게 다듬어 가지고 흐릿하게 형체만 비춰보는 수준이 거울이에요. 거울을 본다고 해서 지금처럼 또렷하게 우리의 뭐 피부 이런 것까지 다 보여줄 수 있는 거울이 아니에요. 그 거울을 흐릿하게 보는 것처럼 지금은 그렇게 하나님 보지만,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이 이르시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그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완전하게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은 지금도 굉장히 큰 가치를 가지지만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주님 다시 오실 때가 되면은 가장 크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은 사랑이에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제일이라고 하는 헬라어는 메이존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메이존이라는 단어는요, 최고급, 최상급 비교급이에요. 더 이상 비교할 수 없는 그 최상급 표현이 뭐냐면 제일은. 사랑은 그 무엇과도 견주할 수 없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계속 이야기하는데 이 문법을 보면 이 말씀들의 이 사랑의 권면들은요, 동사형으로 써 있어요. 사랑은 아는 게 아니고 행하는 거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 사랑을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하나님과 잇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을 통해 영원하신 하나님과 하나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은요, 독일의 유명한 시인인 프리드리히 쉴러의 시 한 구절을 읽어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독일의 유명한 시인인 쉴러는요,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이라는 시를 썼어요. 그 시의 한 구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사랑의 가능성이 모두 사라져간다 할지라도 그대 가슴 속에 남겨진 그 사랑을 간직하면서 사랑하는 마음을 버리지 않는 것만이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를 적었어요. 사랑이 뭐냐? 어떠한 상황에서도 사랑한다는 것을 버리지 않는 것. 그게 진정한 사랑이라고 쉴러는 노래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은 언제까지나 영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성도가 아니어도 해요. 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다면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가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깨는 사람들과 맞서는 방법은 분노와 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을 위해 오히려 기도하는 것이 더 강력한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 간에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영원한 이 사랑을 가지고 오늘을 주님의 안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가장 크고 좋은 길인 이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주님 앞에 간구하며 살아가지만 정작 주님 앞에 가장 크게 받은 선물인 사랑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이 강팍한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녹여주셨듯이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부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의 본질이 사랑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을 아는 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으로 행동하고 사랑으로 살아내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4절로 7절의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비추게 하셔서 사랑을 아는 자가 아니라 사랑을 행하고 누리는 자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사랑으로 임재하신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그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셔서 사랑을 통해 하나님과 이어지고 하나님과 교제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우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드리는 귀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가족들을 위하여, 딸의 가정을 위하여 드리는 감사의 예물들, 또 사랑하는 손자들과 또 자녀들의 가정을 위해서 드리는 1000번째 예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에 담겨있는 믿음과 기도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의 주님을 따라 사랑하며 살아감으로 사랑의 결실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